자, 사의 오 번, 사의 오 번은 x 범위가 삼에서 오까지 주어지고 그 다음에 로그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최대 최소값을 구하라 했는데 이런 문제가 왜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간단한데 말하자면 이 밑을 봐야지, 밑을. 이거를 보, 이거를 연습하는 거지. 밑이 지금 일보단 크잖아. 그러면 얘는 증가함수야. 증가함수 끝. 그러니까 이 범위에서 얘가 이렇게 증가함수라니까? 증가함수니까 삼일 때 최소고, 어, x가 삼일 때 최소고, 그 다음에 x가 증가함수니까 x가 오일 때 최대가 되는 거지. 끝. 그래서 삼값 넣어주면 되네. 아, 로그 이에 삼을 넣어주면 로그 이에 이니까 일. 오를 넣어주면 로그 이에 사가 되니까 사는 이의 제곱이니까 이. 이렇게 끝. 이렇게 간단하게 끝납니다. 자, 두 번째 역시 마찬가지로 로그 팔에 어, x제곱 마이너스 x 사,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이인데 여기서 여러분 밑을 봐야지. 밑을 딱 보니까 아, 밑이 바로 일보단 크다 이게. 밑이 일보단 크니까 얘는 증, 증가함수 정상적이야. 그러면 얘에 의해서 얘가 지금 아래로 볼록인 이 함수죠. 그러면 얘가 최소일 때 얘도 최소값을 갖는 거지. 만약에 이 밑이 영과 일 사이면 반대입니다. 얘가 최소라면 이 전체 값은 최대가 되는 반대 현상이 벌어지는데 밑이 일보단 크면 증가함수이기 때문에 그런 반대 현상이 벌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 이차 함수 문제가 되는 거지. 끝났잖아. 이게 대칭축. 요거, 요거로 대칭축 끝나잖아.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뒤에는 뭐 필요 없어. 고로축이 x가 이일 때 최소값을 갖잖아. x가 이일 때 끝. 그러니까 벌써 최소값을 가질 때 x값은 나왔네. x값 이고 그 다음 최소값 구하래. 구하라면 이제 이 대입하면 되지. 로그 팔에 이를 대입해 주세요. 사 마이너스 이, 사, 팔 플러스 십이 해주면 그럼 얘는 로그 팔에 요거 계산해주면 얼마가 되는 거예요? 요거 둘이 해주니까 십육에다가 팔이 되네. 값은 얼마? 일! 최소값은 일이 되네요. 끝. 그 다음 x값도 이가 되고 어, 벌써 끝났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 두 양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아, 왜 양수라고 줬을까? 보통 우리 양수하면 얘는 산기 문제가 대개 대부분입니다. 산수평균, 기하평균 문제야. 그런데 여기서는 로그가 딱 나오니까 이해가 되지. 왜? 로그의 진수는 양수야 되거든. 영보다 크다. 빵을 먹지 않는다 이러지 우리 친구 진수는. 그래서 이거는 산기 문제에 해당된 말은 아니라는 걸 빨리 눈치채야 됩니다. 그리고 x, 플러스 y는 열여덟이다. 그럼 얘는 바로 아 문자 통일을 해준다라는 거지. 문자 통일을 해주기 위해서 주어졌다. 그죠? 그래서 얘의 최대 또는 최소값과 xy 값을 구하라. 로그인데 로로 더하기면 우리는 로그 곱하기가 되네. 삼분의 일에 xy 곱하기가 되고 아까 식에 의해서 얘는 이차 함수로 바뀌게 되네요. 그런데 조심할 거는 바로 밑이 영과 일 사이다. 이게 밑이 영과 일 사이면 뭐 감소기 때문에 감소함수이므로 모든 게 무슨 현상? 반대 현상을 나타냅니다. 반대 현상. 머릿속에 두고 풀자고. 자, 그러면 얘는 로그 삼분의 일에 x에 y는 열여덟 마이너스 x 이렇게. 자, 그러면 로그 삼분의 일에 얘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열여덟 엑스 됐네요. 자, 그럼 우리 대충 축 구해주면 되지. 축. 자, 얘는 위로 볼록 최대값을 갖지. 얘는 위로 볼록 최대값을 갖지니까 전체는 최소값을 갖는 거지. 자, 그럼 대칭축만 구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열여덟 엑스고, 그래서 여기서 우리는 x 마이너스 구의 완전 제곱식이 되거든. 아, 그러니까 우리 축만 구하면 돼. x값 구, x가 구일 때 최대값을 가지니까 얘는 최소값을 갖지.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시간 낭비할 필요가 없다고. 뒤에 거 막 구하고 할 필요 없어. 이런 뒤에 거. 딱 축만 구하면 돼. 아, 고로 x 이꼬르 구일 때, 구일 때 최, 원래는 얘, 얘는 최대값을 가지니까 이 전체 값은 최소값을 갖는 거지. 최소값 로그 삼분의 일에 대입하면 됩니다. 구 마이너스 구구 팔십일 더하기 그 다음에 열여덟에다가 곱하기 구 해주면 돼요. 굳이 계산 안 해줘도 돼. 왜냐하면 얘는 구의 마이너스 구의 제곱이거든. 그럼 빨리 눈치채야지. 얘는 이 곱하기 어, 구, 구, 구니까 구의 제곱이단 말이야. 그러면 계산도 아 이런 계산 구의 제곱으로 만약에 묶어준다고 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이니까 바로 끝났지. 얘는 바로 어 얘 일이잖아. 구의 제곱이네 이거. 아 고로 로그 삼분의 일은 삼의 마이너스 일 승이고 그 다음에 얘는 구의 제곱이고 구의 제곱이야. 구의 제곱이면 삼의, 어, 삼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삼의 사승이지. 그래서 삼의 사승 이렇게. 그러면 얘는 앞으로 넘어가서 분모로 나오고 얘는 앞으로 넘어가서 분자로 나오네. 그래서 마이너스 일분의 사니까 바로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죠. 최소값 마이너스 사. 그러면 그때 x값은 얼마? x는 구. 그러면 x 플러스 y가 열여덟이니까 y값도 구가 되는 거지. 그래서 x, y 값 모두 구. 그 다음 최소값은 마이너스 사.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끝납니다. 자, 다시 한번 위에 살짝 올라가서 보세요.
자, 여기서 여러분 딴 게 아니라 맨날 시험에 나오는 게 이거야. 밑이 밑이 영과 일 사이면 반대현상. 여기는 최대값을 가지니까 이거 전체는 최소값을 갖는다. 반대현상을 일으킨다. 요것만 알고 있으면 되지. 이게 자주 시험에 나옵니다. 어, 별표 시험 늦게 해서 한번 쏠게요. 자, 여기다, 여기다 치자고. 별표 시험 써주세요.